어, 제가 노래 하나를 가져왔는데요. 이거는 어, 교회에서도 가끔 부르지만 이런 노래입니다. 제가 앞에를 불러드릴 테니까 제목을 맞춰주시면 됩니다. 에, 부르려고 하니까 살짝 떨리네요. 에, <laughs> 가사만 읽을게요. 어, 스승의 은혜는 하늘 같아서 우러러 볼수록 어떨까요? 높아만 지네. 참되거라 바르거라 가르쳐주신 스승은 마음의 어버이시다. 아, 고마워라 스승의 사랑. 아, 보답하리 스승의 은혜. 자, 제목이 뭘까요? 예, 어찌나 잘 아시는지. 예, 스승의 은혜가 어제 말씀 준비하다가 딱 떠올랐어요. 근데 이 스승의 은혜라는 노래를 지으신 분이 강속천 분이 작사하셨고요, 권길상 분이 작곡하셨는데 이 두 분 다 크리스찬이세요. 또 한 분은 목사님이신데 여기 스승에다가 주님을 넣어도 괜찮더라고요. 주님의 은혜는 하늘 같아서 우러러 볼수록 높아만 지네. 우리 주님이요, 참되거라 바르거라 가르쳐주신 주님은 마음의 아버이, 어버이시다. 아, 고마워라 주님의 사랑. 아, 보답하리 주님의 은혜. 자, 제가 질문 하나를 드릴게요. 우리 사람은 언제 변화될까요? 우리 아동부 아이들이 찬양했는데 저 아이들이 언제 변화될까요? 또 이런 마지막 질문입니다. 어, 교회 나오지만 교회 안 나오는 사람들 중에 원수 같은 사람들, 우리를 괴롭히고 핍박하고 하는 그 사람들이 언제 변화될까요? 이 질문에 대한 답이 명확하게 하나로 저한테 왔습니다. 뭐냐면 은혜를 받으면 변화가 됩니다. 오늘 말씀에 은혜를 받아서 변화된 사람들이 나옵니다. 삼십이 절을 우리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믿는 무리가 한마음과 한뜻이 되어 모든 물건을 서로 통용하고 자기 재물을 조금이라도 자기 것이라 하는 이가 하나도 없더라. 아멘. 은혜를 받으니까 자기가 갖고 있는 모든 물건을 서로 나누어 주고 자기 걸 자기 거라고 하지 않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이 모습을 한 단어로 확 줄이면 이들은 지금 사랑, 서로 사랑하며 살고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예수님이 새 계명을 주셨잖아요. 어떤 말씀을 주셨냐면, 어떤 계명이냐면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뭐 하라고 하셨죠? 서로 사랑하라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이 오늘 말씀에 나오신 분들은, 말씀에 이 초대교회는 은혜를 받으니까 은혜를 베풀게 된 것입니다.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 있다면 돈일까요? 무엇일까요?
바로 은혜가 필요한 것입니다. 어, 어떤 목사님이 어, 그렇, 그 어머니가 이런 얘기를 했다고 하셨어요. 어, 그분의 성은 이씨세요. 그래서 교회가 좀 문제가 일어난 거예요. 또 뭐 일어나고 성도들이 좀 다툼이 있고 뭐 그럴 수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 목사님한테 어머니가 이, 이렇게 말씀하신 거죠. 이 목사, 이 목사, 교회가 문제 생기고 할 때 다른 거 하지 말고 은혜 끼치려고 힘쓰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셨대요. 그러면서 그 다음 게 너무 와닿았어요. 성도들은 은혜 받으면 양같이 순한데 은혜를 받지 못하면 이리같이 싸납대요. 네, 어, 어떤가요? 어, 저는 성도님들을 생각해서가 아니라 제가 그러더라고요. 은혜를 받으면 양같이 순해지는데 은혜를 못 받으면 왜 이렇게 싸나워지고 내 혈기대로 살아가게 되는지. 그래서 정말 필요한 게 있다면 돈도 아니고 사람도 아니고 그 어떤 것도 아니고 예수님의 은혜가 필요한 것입니다. 예수님은 우리에게 가장 소중한 걸 주셨습니다. 자, 돈과 생명 어떤 게 더 소중할까요? 네, 생명이 가장 소중해요. 네, 생명이 소중한데 그 생명을 예수님이 우리한테 주셨습니다. 여러분, 돈은 다 준 건 아니잖아요. 뭐 돈이 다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돈은 다 준 것이 아닌데 예수님은 생명을 주셨어요. 다 주셨어요. 그 생명을 주신 우리 주님의 그 은혜를 깨달으면 나도 다른 사람에게 그 은혜와 사랑을 주고 싶어지는 마음이 생기게 됩니다. 그래서 신앙생활을 정말 잘한다는 건 뭘까? 우리가 직분도 받고 예배도 드리고 헌금도 하고 이렇게 신앙생활 계속하고 있는데 일 년이 지나고 이 년이 지나고 오 년 지나고 십 년이 지나고요. 이십 년, 삼십 년이 지난 만큼 교회 생활에 적응이 많이 되잖아요. 근데 정말 내 신앙생활을 점검해 봐야겠다라는 생각 중에 하나 기준이 뭐냐면 내가 예전보다 예수님의 사랑을 품고 더 많이 사랑하고 있는지로 한번 살펴보고 점검을 해봐야 하는 것입니다. 얼마나 그 사람이 큰 은혜를 받았는지 알 수 있는 방법은 그 사람이 얼마나 사랑을 나누고 있는지를 보면 알 수 있죠. 근데 오늘 초대교회 성도들은 은혜를 많이 받았다라고 알 수 있는 구절이 나옵니다. 삼십사 절, 삼십오 절을 읽어보겠습니다. 그 중에 가난한 사람이 없으니 이는 밭과 집 있는 자는 팔아 그 판 것의 값을 가져다가 사도들의 발 앞에 두매 그들이 각 사람의 필요를 따라 나누어 줌이라. 아멘. 네, 얼마나 이들이 은혜를 받았는지 그 초대교회 성도님들 중에 가난한 사람이 한 명도 없다라는 것입니다.
가난한 사람이 있으면 저 사람의 필요를요, 내 마음에서 사랑 때문에 나누어서 채워주는 그런 사랑이 있는 교회였다라는 사실이죠. 그렇게 은혜가 충만했던 한 사람이 오늘 성경 구절에 나옵니다. 그 사람이 누구냐면 바로 바나바입니다. 어, 바나바는 별명이 무엇일까요? 오늘 말씀에 보니까 위로의 아들이에요. 이 말은 위로하는 사람이었다라는 건데요. 이건 반대로 말하면요, 이 바나바가 하나님의 위로, 예수님의 은혜를 충분하게 받은 사람이라는 사실입니다. 그는 자, 은혜를 너무나 많이 받아서 자신의 밭을 팔아서 사도들의 발 앞에 두었습니다. 어, 여러분, 이게 그 산상수훈 말씀에 보면 구제가 나오잖아요. 너희들은 구제할 때 사람에게 보여주기 위해서 구제하지 말고 은밀한 중에 갚으시는 하나님 앞에 구제하라 하면서 구제를 은밀하게 하는 방법 무엇인가 봤더니 성경적으로 이 방법이 여기에 나와 있습니다. 자, 제가 어, 가난한 분이 계세요. 제가 이렇게 드리면 누가 준 걸로 생각할까요? 제가 준 걸로 생각할 거예요. 근데 제가 교회에다가 구제헌금을 드려요. 그리고 그 교회에서 그 구제헌금을 가지고 그 가난한 분을 도와드리면 누가 준 걸로 알까요? 교회를 통해서. 교회는 예수님이 머리 되셨으니 주님을 통해서, 그리고 누구는 드러나지 않냐면 인간인 이기로는 드러나지 않는 거예요. 이게 은밀하게 구제하는 또 하나의 방법입니다. 어, 그래서 구제를 또 우리가 힘쓸 필요도 있는데, 바나바는 이렇게 구제했던 사람인 겁니다. 사도들한테 줬죠. 사도들은 그 판값을 가지고 그 사람의 필요에 따라서 나눴습니다. 사도들이 자기 걸 취하지 않았어요. 사도들은 필요한 사람한테 나눠줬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주님께서 우리 성도님들에게 주시는 것들이 많이 있습니다. 어, 물질을 많이 주신 성도님도 계시고요. 건강을 주신 성도님도 계시고요. 어떤 재능을 주신 성도님들이 계실 거예요. 그것을 주셨을 때 뭐 하라고 주셨냐면 이걸 통해서 나의 사랑을 세상에 표현해 봐라라고 우리 주님이 주셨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학생들한테 가끔 권면하는 건요, 오늘 선생님이 우리 아동부 아이들한테 선생님이 숙제를 내줘요. 다음 주까지 해오세요. 또 대학생들한테 다음 주까지 레포트 해오세요. 그러면 언제 숙제를 하면 될까요? 다음 주 금요일이면 우리 보통 언제 할까요? 목요일 저녁부터 하는 게 아니라 우리 크리스찬들은 숙제 내준 그날 숙제하자, 레포트 하자, 과제하고 주어진 걸 준비하고 다 준비된 다음에 다른 친구들 도와주자. 이게 예수 믿는 사람의 학생들의 마음으로 공부하는 모습인 것입니다.
우리에게 정말 필요한 건 바로 예수님의 은혜입니다. 이런 찬양이 있어요. 나 무엇과도 주님을 바꾸지 않으리. 그 다음 무슨 가사일까요? 다른 어떤 은혜 구하지 않으리. 우리 성도님들 또 제 자신을 한번 점검해 볼 때 나의 기도가 주님의 은혜를 구하는 기도인데 이걸 한번 곰곰이 한번 묵상해 볼, 돌이켜 보고 점검해 봐야 하는 문제일 수도 있습니다. 우리 주님이 십자가에서 부족하게 은혜를 주셨습니까? 충분하게 주셨습니까? 충분하게 주셨을까요? 넘치게 주셨을까요? 넘치게 주셨을까요? 흘러 넘칠까요? 예. 그러니까 십자가의 은혜는 우리 삶에 지금 은혜가 부족하지 않게 이미 충분히 주어졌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여기서 하나 질문이 나와요. 십자가의 은혜는 완벽한 은혜, 그걸 받으면 내가 새로워지는 건 너무나 성경적이고 맞는 사실이잖아요. 근데 왜 때로는 내 삶이 이렇게 곤고하고 답답하고 주님을 위해서 한다고 하는데 항상 제, 제 걸음인 것 같고 때로는 뒷걸음 치는 것 같은, 또 신앙이 떨어지는 것 같은 이유는 뭘까? 라고 할 때 하나 딱 정답을 깨달았어요. 여러분, 주님의 은혜는 내가 노력해서 받는 것이 아닙니다. 얼마 주고 은혜를 살 수 있을까요? 네, 우리 청년 중에 한 명이 이렇게 흔들었어요. 네. 은혜는요, 돈 주고 살 수가 없어요. 그래서 가끔 그런 거 있죠. 이렇게 헌금하면 하나님이 이렇게 은혜 주시겠지. 이 마음 자체는 회개를 해야 되는 거예요. 은혜를 너무 주신 게 감사해서 갚을 길 없어 주님 드립니다로 바꿔야 되는 것입니다. 예배 자리는 우리가 은혜 받기 위해서도 나오는데요. 이미 받은 은혜가 너무 감사해서 그 감사한 것 때문에 주님의 사랑이 너무나 큽니다에 감격해서 예배를 드리는 것입니다. 이렇게 우리가 하나하나 바꿔가야 된다라는 사실이죠. 이미 주님이 은혜를 다 주셨는데 그 은혜를 어떻게 해야 되냐면 이미 주신 은혜를 믿음으로 내 걸로 취하시면 되는 것입니다. 몇, 어, 몇 년 전에 우리 교회에서 교역, 구역장, 교사 선생님들한테 그 교회 수첩을, 그, 그 수첩을 주셨을 때 그 맨 앞에 나와 있는 문구가 있었어요. 하나님의 은혜는 우리한테 공짜로 주어졌대요. 그러니까 공짜로 주어진 건 우리는 좀 귀하게 여겨요, 좀 소홀하게 여길까요? 좀 그냥 주는 건 좀 소홀해지는 경향이 있어요. 그래서 우리 값싼 은혜라고 표현을 하는데 거기에는 이런 문구가 있었던 거예요.
주님의 은혜는 구원의 은혜잖아요. 우리가 지옥 갈 수밖에 없는 우리가 천국 갈 수 있도록 주신 은혜는 우리가 돈을 줘서 어떤 대가를 치러서 살 수가 없기 때문에 거저줄 수밖에 없는 것이 구원의 은혜라는 사실입니다. 그럼 우리는 그 구원의 은혜를 받고 감사함으로 그저 받으면 우리 삶이 변화되기 시작을 하는 거예요. 나를 고집부리고 내 혈기대로 살아가고 내 생각대로 자녀한테 말했더니 상처받기도 하고 내 뜻대로 부모님께 말 듣지 않고 상처 주기도 했는 이런 나를 주님은 포기하지 않는다는 말씀이십니다. 때로 사업을 했어요. 크리스찬 사업가인데 욕심을 좀 부린 거예요. 어떻게 욕심 부렸냐면 세상 사람들의 어떤 불의한 방법을 내가 살짝 취했어요. 다 취한 게 아닌 거예요. 다 누구나 하는 방법이에요. 하물며 크리스찬 사업가라고 하는 자기가 나름 인정한다고 하는 그분도 그렇게 불의한 방법을 나름 조금씩 응용해서 쓰는 걸 보는 거예요. 그래서 나도 한번 해볼까? 그런 식으로 가면서 나도 모르게 세상적인 방법으로 세상의 사업가처럼 사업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근데 주님은요, 이런 나를 포기하지 않으신다는 거예요. 포기하지 않으셔서 어떻게 해주실까요? 그 불의한 방법에 대해서 반드시 깨달음을 주십니다. 그리고 우리 성도님들께서 바른 길로 가지 않는데 잘못된 길로 가는데 우리 아이들이 그냥 빨간불인데 횡단보도로 달려간, 달려가는데 가만히 놔둘 부모님이 없는 것처럼 우리 주님은 잘못된 길로 가고 있는데 가만히 놔두실 수가 없으시는 거예요. 그래서 때로는 우리한테 어떤 어려움이라는 걸 허락을 해주세요. 질병이 허락될 때도 있고요. 관계가 끊어지는 때도 있어요. 또 때로는 상처를 받기도 합니다. 내가 몸이 아프기도 하고 이런저런 문제를 하나님이 허락해 주세요. 근데 언제 어느 때나 우리 주님은 있는 그대로 오기만 하면 회복해 주시는 분이 우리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주님께 가니까요, 우리 금요 철야 때 선포되어진 말씀처럼 탕자의 모습처럼 온 것뿐인데, 나는 세상 속에서 내 맘대로 내 욕심대로 살아간 것뿐인데 그 아버지가 탕자에게 금, 송아지 잡고 금, 금반지 끼우고 옷도 새로 입혀주시는 우리 주님이신 것, 그 아버지가 바로 우리 주님이십니다. 이 초대교회 성도들이 그 은혜를 받으니 사랑을 나누는 사람이 된 것처럼 우리 성도님들도 또 저 제 자신도 예수님의 은혜에 마음을 활짝 여시길 바랍니다. 그 은혜가 혹시 이 시간에 너무 많이 들어서 예수님이 날 위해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신 것을 너무 많이 들어가지고 그냥 지식적으로만 느껴진다면 다시 한번 우리는 기도해야 합니다. 마음 중심에서부터 주님의 그 십자가 은혜와 사랑이 깨달아지고 믿어지는 역사를 허락해 주시옵소서.
다른 걸 구할 때가 아니라 뭔가 지금 내 마음에 답답함이 온다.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 그 은혜에서부터 답을 찾아가시면 됩니다. 예전에 구역 예배를 드렸는데 예배 드릴 때 저도 모르게 딱 내뱉었던 말이 뭐였냐면, 이 우리 보통 셔츠를 입잖아요. 셔츠의 첫 단추를 잘못 맨 거예요. 잘 맨 줄 알고 나머지를 계속 매니까 어떨까요? 계속 어그러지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첫 어긋난 것이 뭔가 봤더니 내가 날 위해서 그저 죽어주신 예수님의 그 은혜를 내가 잊고 살았지 않았나. 그리고 내 힘과 내 능력으로 하나님의 뜻을 이뤄보려고 내가 노력해보려고 하지 않았는지. 그것이 아니라 그 은혜를 주신 우리 주님의 은혜에 감사하고 우리 안에 계신 성령님의 인도하심으로 그 성령님 나를 다스려 주소서, 내 생각과 마음과 발과 행동 모든 것을 다스려 달라고 그 주도권을 성령님께 내어드리면 초대교회 성도들처럼 우리도 서로 서로 사랑하게 되는 줄 믿습니다. 초대교회 성도들이 서로 사랑했던 공동체가 아니에요. 예수님을 베드로는 세 번 부인했고요. 예수님을 욕했던 유대인들이 많았던 사람들인데 성령이 임하니까요, 서로 싸웠던 이 공동체가 한마음 한뜻이 됩니다. 우리 가정이 하나 되고 한마음 한뜻 되려면 가장 먼저 우리의 가정에 필요한 건 내가 먼저 예수님의 사랑으로 그 은혜로 다시 한번 바로 서는 것부터 시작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내가 은혜가 충만해서 변화된 날 통해서 우리 가족들이 변화되고요. 나로 인하여 우리의 주위의 공동체가 변화되고 이 나라의 교회가 변화되어서 나라가 변화되는 것입니다. 나라의 지도자, 세상에는 소망이 없어요. 소망이 있던 적이 한 번도 없습니다. 어느 시대든 예수님만이 소망이 되셨습니다. 그렇다면 이 나라도 예수님을 믿고 있는 우리, 우리가 예수님만 끝까지 붙들기만 하면 이 나라도 소망이 있는 줄 믿습니다. 예수님의 은혜 받아 그 은혜를 세상에 마음껏 흘려보내는 우리 성도님들 모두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또 말씀을 나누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받은 바 은혜가 너무나 큰데 그 은혜를 때로 잊고 살진 않았는지 우리 자신 한번 돌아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주님의 은혜에 감격하고 감동하는 그 첫사랑의 마음을 다시 한번 회복시켜 주시고 그 마음의 사랑을 다시 한번 불일 듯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전에 그렇게 순수하게 마음껏 웃으면서 기뻐하면서 주님께 찬양하고 순종했던 그 모습을 우리 주님이 여전히 기억하시고 그때를 그리워하시는 우리 주님의 마음을 우리가 깨닫고 있는 모습 그대로 다시 나아갈 때 우리를 그전보다 더 멋있게 더 아름답게 더 주님의 거룩한 모습으로 영광 올려드리도록 이끌어 가실 것을 믿고 그저 주님 앞에 나아가고 주님의 은혜만을 붙드는 저희들 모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다른 사람을 보고 판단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먼저 은혜 받으며 우리 주위가 변화된다는 것을 알아 주님 앞에 먼저 우리가 깨어있는 우리 개개인이 되게 하시고 우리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